예, 조금만 이제 하면은 여러분들 이제 방학에 들어가네. 오늘 방학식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방학식? 예. 쉴 때는 진짜 편하게 좀 이렇게 머리를 좀 식히고 쉬십시오. 그리고 끝나고 난 다음에는 또 바짝 또 당겨서 하고. 제일 안타까운 게 시험 며칠 남겨놓고 지쳐 쓰러지는 거예요. <laughs> 예, 그게 힘들어요. 그래서 체력 안배도 잘 하시고, 예, 자기가 마지막에 몰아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예. 항상 그거 잘 생각하면 공부하셔야 되는데, 이제 시험에 너무 익숙해진다 싶으면 너무 오래 걸리는 거거든요. 익숙해지기 전에 빨리 합격해야 돼요. 예. 짧게, 예, 짧게. 예. 자, 우리 적중 예상 문제 보시면 이제 다음 중 공청회가 규정돼 있지 않은 경우 나왔는데요. 자, 우리 이 공청회와 관련되는 것이 시험에 안 나온 적이 없어요. 반드시 나온 공청회는요. 그래서 공청회는 꼭 한 문제 정도는 언급이 되고 있는데요. 뭐 공청회가 나오는 것들이 있죠. 우리 한번 정리해 볼까요? 그래도 공청회. 자, 우리 공청회가 처음 나온 게 광역도시계획입니다. 광역도시계획에서 공청회가 나왔죠. 광역도시계획을 수립할 때 공청회를 개최하여야 한다. 두 번째, 요것은 다시 어디에 준용이 되는가? 도시군 기본계획에, 도시군 기본계획이 이게 다시 준용이 돼요. 그래서 도시군 기본계획 수립할 때 공청회를 개최하여야 한다. 세 번째 공청회는 어디서 나오는가? 장기발전 구상 포함이죠. 그렇죠? 그래서 장기발전 구상을 포함시킬 때, 그 선생님 뜬금없이 장기발전 구상 포함 그러면 제가 어떻게 합니까? 그 앞에다가 또 수식을 붙여줘야 돼. 도시군 기본계획이 수립되지 않은 시군에서 도시군 관리 계획을 정비할 때는요, 장기 발전 구상을 포함시켜야 되고 이때 공청회를 개최하여야 한다. 이렇게 말해야지만 알아듣는 사람들이 있어요. 공부 안 한 거지. 그래서 요것만 해도 장기 발전 구상을 포함시킬 때 공청회 개최하는데, 도시군 관리 계획을 위반할 때는 공청회란 말이 안 나와요. 주민의 의견 청취가 나오죠. 그렇죠? 도시군 관리 계획 위반할 때는 주민의 의견 청취. 그 다음에 네 번째 공청회가 어디서 나오나? 도시개발구역 지정할 때 나오죠. 도시개발법에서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때는요, 공청회를 개최할 수 있다가 원칙이야.
할 수 있다. 단 도시개발구역 면적이 100만 제곱미터 이상일 때는 공람기간이 끝난 후에 공청회를 개최하여야 한다가 돼요. 그래서 공청회 개최는 원칙적으로는 임의적이에요. 근데 도시개발구역 지정할 때 100만 제곱미터 이상일 때는 공람기간이 끝난 후에 공청회를 개최하여야 한다. 의무가 되는 거죠. 시험에 아주 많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우리가 제목만 알면 되는 게 농지법에 나와요. 농지 이용 계획. 농지 이용 계획을 수립할 때입니다. 그래서 농지 이용 계획 수립할 때 공청회를 개최하여야 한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이거 외에 나온 것은 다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저 다섯 개를 외워놓고 이거 외에 공청회가 있는 것처럼 나오면 다 틀린 거라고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몇 개 몇 개를 막 강조하는 이유가 없는데 있는 것처럼 나오면 우리가 못 맞히거든요. 개수를 외워놔야지 이거 왜 나오면 틀렸다 알 수 있어요. 예. 그러면 정답이 딱 보는 순간 4번이겠네. 4번. 예. 국토계획법의 근거에서 이루어지는 것은 이게 바로 국토계획법에 있느냐 없느냐를 물어보는 거예요. 시범도시는 있죠. 이게 정답이네 그냥. 예. 뭐 도시개발 사업 시행 방식은 도시개발법, 농업진흥자 행위제한 농지법, 특별건축구역은 건축법에 나와요. 소형주택건설, 예? 이거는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에 나오죠. 소형주택 60제곱미터 이하 소형주택 건설하는 거. 그러면 국토계획법에 근거해서 이루어지는 것으로 해가지고 시험에 나올 만한 거 하나만 더 기억하시면은요. 국토이용정보체계 기억하셔야 돼요. 국토이용 정보체계. 요 우리 국토계획법 있습니다. 이거. 예. 국토이용정보체계가 국토계획법에 있어요. 그러면 이 국토이용정보체계는 예전에 국토계획법에 있다가 이게 삭제가 됐다가요. 다시 부활했어요. 그러니까 현재 있다고 이게요. 국토이용정보체계는 있다. 예, 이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여기 3번 문제, 타인 토지 출입 등에 관한 설명으로 이제 틀린 것을 찾으라고 나와 있죠. 타인 토지 출입에 관한 틀린 거. 1번 타인 토지에 출입하고자 하는 자는 출입하고자 하는 날에 7일 전까지 토지 소유자 등에게 통지하여야 한다. 그렇죠. 예.
2번 도시군 계획시설 사업 시행자가 행정청인 경우에는 그 출입을 위해서 시장, 군수 등의 허가권자의 허가를 요하지 아니한다. 행정청은 허가를 받지 않는다. 지네들은 허가 안 받고 들어간다요. 3번 타인 토지를 일시 사용하고자 하는 자는 토지를 사용하고자 하는 날의 3일 전까지, 자, 일시 사용, 장애물 제거 변경은 3일 전까지 토지 소유자, 점유자, 관리인에게 통지하여야 한다. 4번 행정청인 도시군 계획시설 사업 시행자는요, 상급 행정청의 승인을 받아 타인 토지에 출입할 수 있다. 상급 행정청 승인 받는 게 아니죠. 그냥 출입할 수 있는 거죠. 예. 허가 안 받고 그냥 출입할 수 있다. 증표와 허가증을 지니고 이를 관계인에게 내 보여야 한다가 나왔죠. 잠시 우리 기본서를 한번 피면 기본서에 우리 보칙 파트를 한번 보세요. 지금 우리 그 출제하시는 분들 중에서는요, 학생들을 허를 찌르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안 보는 그 보칙 파트 있잖아요. 요 보칙 파트에서 우리 체크할 게 몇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들 216페이지입니다. 보칙 파트요. 예. 그거 한번 최근에 제가 다른 데서 본 걸 가지고 한 번씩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 216페이지에 시범도시 지정 및 지원 나오잖아요. 예. 거기 보시면 시범도시 지정은 주어가 국토부 장관이 나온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예. 그 다음에 거기 보시 두 번째 줄에 직접 또는 관계중앙행정기관의 장이나 시도지사 요청에 의해서, 아, 요청도 있구나, 그렇죠? 예. 이번에 시범도시 지원을 보시면요. 예. 국토부 장관 관계중앙행정기관의 장 시도지사는 지원할 수 있다. 그렇죠? 예. 지원할 수 있다. 그것만 한번 봐두시고, 그 다음에 뒤로 넘겨서 여러분 어디를 보시냐 그러면 219페이지에 기타 사항 중에요. 1번 국토이용정보체계 활용이라고 나오죠. 이게 예전에 국토계획법에 있다가 삭제가 됐다가 다시 부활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법을 옮겨갔다가 다시 들어온 거라고. 그래서 있느냐 없느냐 대해서 문제를 물어보고 싶어져. 예. 나갔다가 다시 들어온 거기 때문에 이게요. 예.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동그라미 1번에 주어가 국토부 장관, 시도지사, 시장, 군수가, 예. 나왔죠? 예. 주어가 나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밑에 청문 아까 보셨고요. 그 다음 뒤로 넘기셔가지고 자, 이제 220페이지를 이제 공부하셔야 돼요. 220페이지는 아직까지 한 번도 안 나왔다가 작년에 나온 것이 바로 가로 3번 도지사의 조정 요구여서 아까 봤던 거예요. 그래서 이쪽 이 조문은 지금까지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었다고요. 그래서 138조는 시험의 출제가 처음 된 게 작년이에요. 지문 하나. 그러면 138조 3항이 나왔다는 것은 1항하고 2항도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 가로 1번 보세요. 도시군 계획에 대한 감독이라고 나오죠. 보십시오. 국토부 장관은 필요한 경우에는 시도지사 또는 시장 군수에게, 시도지사는 자기보다 계급 낮은 시장 군수에게 도시군 기본계획과 도시군 관리계획 수립 및 운영 실태에 대해서 감독상 필요한 보고를 하게 하거나 자료를 제출하도록 명할 수 있다. 소속 공무원으로 하여금 도시군 기본계획과 도시군 관리계획에 관한 업무사항을 검사하게 할 수 있다. 그러면 현재 우리가 밑줄을 쳐야 되는 것이 두 개예요. 도시군 기본계획과 도시군 관리계획이에요. 광역도시계획이 아니라고요. 그래서 도시군 기본계획과 도시군 관리계획에 대해서 수립 및 운영 실태에 대해서 감독상 필요한 보고를 하게 하거나 자료 제출을 명할 수 있다. 이거 알아두시고, 가로 2번, 그러니까 가로 1번보다 사실 가로 2번이 더 중요하죠. 도시군 관리계획의 조정 등이 나오는데 주어가 국토부 장관 나옵니다. 국토부 장관은 도시군 기본계획과 도시군 관리계획이 국가계획 및 광역도시계획 취지에 부합하지 아니하거나 도시군 관리계획이 도시군 기본계획 취지에 부합하지 아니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자, 판단하는 경우, 이게 뭐냐면 상위 계획에 부합하지 않는다고 판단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시군 기본계획과 도시군 관리계획이 지보다 상위인 국가계획이나 광역도시계획 취지에 부합하지 않거나 도시군 관리계획이 자기보다 상위인 도시군 기본계획 취지에 부합하지 아니한다고 판단하는 경우에는 6명 시장 군수에게, 자, 아까 주어가 누구라 그랬어요? 국토부 장관. 국토부 장관이 6명 시장 군수에게 기한을 정해서 도시군 기본계획과 도시군 관리계획 조정을 요구할 수 있다. 그러면 도시군 기본계획, 도시군 관리계획 조정을 요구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로 돼 있어요? 국토부 장관이에요. 장관입니다. 예. 문장이 하도 길다 보니까 나중에 읽다 보면 주어를 까먹어요. 주어. 예. 하도 길다 보면 주어를 까먹어요. 예.
이 경우 6명 시장 군수는 도시군 기본계획과 도시군 관리계획을 재검토해서 정비해야 된다. 재검토 정비라는 말이 여기서 한번 나오는구나. 자, 가로 3번이 이제 작년에 나왔던 문제죠. 도지사의 조정 요구. 작년에는 제가 이 가로 3번을 갖다가요, 딱 두 번밖에 강의를 안 했거든요. 두 번. 그러면 제 경험으로는 20번 강의에도 기억에 남을까 말까인데 제가 두 번밖에 강의를 안 했기 때문에 아주 공부 잘하는 분 외에는요, 기억을 못했다니까요. 도지사의 조정 요구 보세요. 도지사는 시군 도시군 관리 계획이 광역도시계획이나 도시군 기본계획 취지에 부합하지 아니한다고 판단할 때는 시장 군수에게 기한을 정하여, 잠깐만, 뭐가 부합하지 않는 거야? 도시군 관리계획이에요. 도시군 관리계획이 도시군 관리계획보다 상위 계획인 광역이나 기본계획 취지에 부합하지 아니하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시장 군수에게 기한을 정해서 그 도시군 관리계획 조정을 요구할 수 있다. 주어는 도지사고요. 누구한테? 시장 군수한테 조정 요구할 수 있다. 이 경우 시장 군수는 그 도시군 관리계획을 재검토해서 정비하여야 한다. 그래서 138조 요거 3항이 나왔기 때문에 1항하고 2항도 봐두셔야 되고요. 근데 우리 거기 벌칙을 하나 보시면은요. 지금 벌칙에 지금 222페이지에 행정질서벌이라고 나오죠. 그리고 밑에 과태료가 나오잖아요. 예, 이것이 이제 예전에 시험 나왔던 건데 한번 정리를 해보시면은요. 우리 여기 형벌이 있고요. 형벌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과태료가 이렇게 있어요. 이게 행정질서벌이라 부르는 건데요. 행정질서벌. 이 행정질서벌이라는 것은요, 행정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위반자에게 벌을 주는 것이 행정질서벌입니다. 그러면 우리 형벌의 종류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 그러면 벌금이라는 게 있고요. 형벌의 종류 중에는 벌금이에요. 또 행정질서벌의 대표가 과태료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벌금하고 과태료를 잘 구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따로 공부하지 않은 분들은 이 두 개를 차이를 잘 몰라요. 근데 벌금을 부과받으면 이건 형벌을 부과받기 때문에요. 전과 기록에 남아요. 전과 기록. 그래서 가끔 가다가요, 정권이 바뀌고 난 다음에 갑자기 나라에서 대사면을 하겠대. 그래서 수백만 명의 전과 기록을 말소해 준다. 그래서 아니 무슨 전과 있는 사람이 이렇게 많아. 근데 보면 거의 다 벌금 전과예요. 벌금.
벌금 부과하면 전과 1범이에요. 벌금. 예. 그런데 과태료는요, 돈을 내는 건 똑같지만요, 과태료는 형벌이 아니기 때문에 과태료 부과받을 때 전과 기록이 안 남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요, 형벌론에서는요, 중요한 판례가 있고, 15회 시험 때는요, 이게 1번 문제에 나왔어요. 이 판례가 1번 문제에 나왔습니다. 중요한 판례거든요. 몇 가지만 보시면은, 우리 형벌은요, 일사부재리, 부재리의 원칙이 적용이 됩니다. 요거는 적용되잖아. 과태료에는 적용되지 않아요. 행정질서벌, 벌금, 형벌에는 적용되지만 행정질서벌에는 적용되지 않는다. 일사부재리의 원칙이라는 것은요, 잘못한 사람이 있을 때 한 번 처벌했으면 그걸로 그만이고 같은 일에 대해서 두 번 처벌할 수 없다. 이게 일사부재리의 원칙이에요. 어떤 사람한테 벌금을 잘못한 것에 대해서 100만 원 부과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거 200만 원 부과할 거 잘못 부과한 것 같아. 다시 데려다가 100만 원 또 한 번 더 부과, 이거 안 되는 거예요. 어떠한 행위에 대해서 처벌은 한 번만 할 수 있어요. 형벌은 두 번 할 수 없다. 이게 일사부재리의 원칙인데 과태료는 행정질서벌이기 때문에 일사부재리의 원칙이 적용 안 돼요. 또 부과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벌금 부과하고 나서 또 과태료 부과할 수도 있어요. 과태료는 형벌이 아니기 때문에. 예. 일사부재리의 원칙이 형벌에는 적용되지만 과태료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공소시효가 적용이 돼요. 형벌에는. 근데 행정질서벌에는 공소시효가 적용이 안 돼요. 우리가 살인죄 같은 거는 15년간 붙잡히지 않고 또는 범인이 누군지도 모르고 지나가면 공소시효가 만료가 되고 그 다음날 붙잡혔다, 범인이. 그러면 훈방하게 되어 있습니다. 공소권이 없기 때문에 훈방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특수강도 같은 경우가 7년인가 공소시효가. 7년만 잘 버티면은요, 예, 괜찮아요. 근데 저한테는요, 2년에 한 번 정도 있잖아요. 저한테 심각하게 상담하러 오시는 분이 있어요. 자기가 지금 공소시효 만료를 앞두고 있대. <laughs> 예? 공소시효 만료 현재 제가 앞두고 있다, 자기가 이제. 근데 이제 자기가 학원에서 공부를 해가지고 이제 원서를 이제 내서 시험을 봐야 되는데, 자기가 시험 볼 응시할 자격이 되는가 그걸 이제 알아본 거예요. 예. 그래서 중개사 공부하시는 분들 중에서 공소시효 만료 앞두고 있는 분들이 있더라니까, 세상에. 예.
그래서 내가 신고하면 어떻게 할 줄 알고 그거 나한테 얘기하냐 그랬더니 선생님이 믿을만해서. <laughs> 지금까지 한 몇 번 정도 있었어요. 그거 진짜. 예. 그래서 공소시효 만료를 앞두고 이제 한 몇 달만 지나면은 이제 만료가 되고 사회에 복귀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복귀하는 방법을 중개사 시험을 선택하신 거예요. 예. 사회에 복귀하는 수단으로 중개사 시험을 선택한 거예요. 그래서 그 공소시효 같은 경우는 진짜 그 날짜 계산 잘못하면은요, 하루 차이로 이렇게 들어가요. 하루 차이로. 혹시 여러분 중에서도 공소시효 만료분들은 저기 큰 대형 서점에 가면은요, 형사소송법 책을 팔아요. 형사소송법 책 맨 뒤에 파트가 공소시효가 나오는데 거기에 나오는 판례를 다 읽어보고 본인에 해당되는 게 있는가 살펴보고 날짜 계산 잘못하는 사람 진짜 많아요, 여러분요. 대표적인 것이 공범이 있었을 때는 공범의 재판이 확정됐을 때가 공소시효가 진행되는 거예요. 둘이서 공동으로 특수강도를 했거든요. 강도한 그날부터 시작해서 7년을 계산하는 게 아니라 나는 도망갔고 붙잡힌 사람이 있죠. 그 사람이 재판이 확정됐을 때가 공소시효 진행되는 거라고. 그래서 나는 도망갔고 공범은 붙잡혀서 6개월 이상, 6개월 있다가 재판이 확정됐잖아요. 그러면 6개월 있다가 공소시효 진행이야. 이렇게. 그래서 보통 공범 때문에 6개월 먼저 잡히는 사람들이 많아. 예. 그 계산 잘못해가지고 본인이 강도한 그날부터 계산하고 달력에다 계산하거든. <laughs> 그게 제일 많아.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혹시 공범 있으시면은 공범의 재판이 확정되고 난 다음에 하라니까요. 제가 지금까지 한 4명을 만났어요. 4명일 거예요. 4명. 예. 4명이 만났어요. 제가 4명. 4명 중에는 3명은 자신의 범죄가 뭔지는 밝히지 않고 그냥 공소시효 앞두고 있다 그랬고, 1명은 본인의 범죄를 밝히더라고요. 예. 수뢰죄. 수뢰죄. 예, 수뢰죄. 예, 예. 수뢰죄군요. 예. 그래서 근데 수뢰죄인데 이제 본인을 갖다 잡지 못하고 있는 거지. 예. 그분은 이제 공무원이거든요. 예. 그래서 하여튼 뭐 그분 계셨습니다. 근데 일단 그분이 이제 공소시효 만료되고 다 붙었어요, 시험. <laughs> 예. 자, 그래서 이 공소시효는 형벌에 적용이 되기 때문에 벌금형에 해당되는 것이 공소시효가 적용이 돼요. 그래서 자기가 벌금 50만 원 부과받았는데 벌금형은 우리 보통 공소시효가 5년이에요. 50만 내기 싫어. 깊은 산속에 들어가. 나는 자연인이다 하면서 5년을 버틴 거예요. 그리고 산을 내려왔어. 이제는 50만 안 내도 되잖아요. 친구가 그러는 거야. 네가 부과받은 것은 벌금이 아니라 과태료라는 거예요.
과태료는 공소시효가 적용 안 되기 때문에 50만 원 내야 되는데 가산금까지 내야 돼. 가산금까지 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벌금 과태료 혼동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제가 강의를 하고 난 다음 학생들이 그래요. 아니 공법에서 이런 거 왜 가르치냐 그러는데, 그리고 15회 시험 갔더니 1번 문제가 다음 중 판례 중에 옳은 것을 바르게 묶은 것은 요 두 개가 시험에 나온 거예요. 바로 그대로 1번 문제 이거였죠. 이건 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판례이기 때문에 체크해 두셔야 돼요. 예. 자, 그 다음에 거기요. 이제 우리 요걸 좀 거의 222페이지 5번의 양벌 규정이라는 거 있죠. 이거는 여러분 이해만 하시면 돼요. 이게 뭐냐 그러면 양벌 규정은 웬만한 법에 다 있는데요. 자, 내가 만약에 사업주예요. 내가 만약에 업주고 내가 뭔가를 위반하고 싶은데 내가 위반하면 내가 처벌받잖아요. 종업원을 고용해. 종업원한테 위반하도록 만들어요. 그 종업원 붙잡혀서 들어갔어. 다시 또 모집하고 또 들어가고 이러면 범죄가 없어지질 않거든요. 그래서 사용자, 그 배후에 있는 사람도 같이 처벌하는 게 양벌 규정이에요. 양벌 규정은 그런 의미만 아시면 됩니다. 예. 나중에 여러분들이 중개업 할 때도요, 양벌 규정을 잘 이용하셔야 됩니다. 이용해서 잘 이용하셔야 됩니다. 양벌 규정. 처벌 안 받고 아니면 또는 처벌 받더라도 벌금형만 내는 것이죠. 예. 자, 이제 여기 문제를 또 하나 풀어봐야 되는데, 이제 104페이지 보겠습니다. 마지막 우리 국토계획법 마지막 문제네요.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해당하는 경우가 무엇인가? 5번이죠. 개발행위 허가 규정을 위반했을 때죠. 그러면 나머지는 지금 다 2년 이하의 징역이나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나와 있죠. 제가 두 개를 기억하라 그랬지 않습니까? 공동구에 수용해야 하는 시설을 공동구에 수용하지 아니한 자. 하나 더 여유가 되시는 분은 지구단위 계획에 적합하지 않게 건축물을 건축하거나 용도를 변경한 자. 근데 모 대학교 중간고사에서 뭐가 나왔냐면 4번에 용도 지역이 나왔어요. 용도 지역 안에서 건축물, 그 밖의 시설의 용도, 종류, 규모 등의 제한을 위반해서 건축물을 건축하거나 용도를 변경한 자. 쉽게 말해 뭐냐면 그 용도 지역에서 지을 수 없는 건축물을 지었을 때야. 건축적 위반했을 때. 쉽게 말해서 우리 뭐 있죠? 상업지역에서만 위락시설 지을 수 있잖아요. 상업지역이 아닌 곳에 위락시설 지은 자는 어떻게 처벌받아요? 2년 이하의 징역이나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인데 이게 모 대학교 중간고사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 들어서 기억나면 말고, 예, 그냥 모든 것을 다 공부하면 한이 없거든요. 어느 정도 끊어줄 줄 알아야 돼. 예, 모든 거 이것도 나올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머리가 꽉 차버립니다. 그냥 더 이상 들어갈 게 없어져요. 그러면 안 되죠, 그렇죠? 자, 일단 오늘 국토교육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 오실 때는 여러분들은요, 도시개발법을 다 풀고 오셔야 됩니다. 아셨죠? 예. 그 도시개발법은 중복되는 문제가 많아요. 실제 문제는 많지 않은 건데, 그래서 복습한다는 의미로 문제를 다 풀고 오시고요. 방학을 잘 지내시는데 절대 쉬시기는 하지만요, 무리한 짓을 해가지고 다치거나 그러시면 안 돼. 특히 오른팔 다치면 안 돼. 오른팔 공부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예, 아셨죠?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